우와, 30 올라가는 거 보여요? 와, 진짜 쫙쫙 올라가지. 이렇기 때문에 극한 상황에서 야외 활동을 할 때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지난 5년 동안 제가 써왔던 가민 GPS 워치들이에요. 자, 그 전에 왜 다들 가민 가민 하는 건가? 초보분들 중에는 가민이 뭔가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웬만큼 달려본 러너라면 가민 워치 모르시는 분 없을 겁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우리 러너들에게는 이 가민 포러너라는 이름의 라인업으로 러너들을 위한 전용 스마트워치들을 만들고 있어요. 자, 그런데 가민 검색을 해보면 종류가 정말 많기 때문에 초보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걸 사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그거 싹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요게 제가 제일 먼저 샀던 제품인데 이게 한 2017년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한 5년 정도 전에 샀던 제품인데, 사실 이 가민 워치를 사기 전에는 그냥 타임워치 되는 시계를 썼어요. 시간만 보는 거죠. 이거를 딱 바꾸고 나서 정말 신세계를 만난 듯한 느낌이 들었던 게 1km마다 정확하게 진동과 소리로 알람을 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몇 분 페이스로 뛰고 있는지, 토탈 걸린 시간은 얼마인지 뭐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해주니까 갑자기 러닝이 재밌어지는 거지. 그랬던 235 모델이 지금은 255 모델까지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 이야기는 뒤쪽에서 다시 할게요. 그렇게 이거를 한 2년, 3년 정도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 945 모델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 945 모델이 가민 포러너 라인업 중에서는 최상급 모델이었어요. 그런데 이걸로 갈아타고 나니까 또 러닝이 업그레이드 됐던 게, 산을 자주 가거나 트레일 러닝을 즐겨하는 저로서는 고도계가 탑재돼 있어서 산을 달려도 거리를 인식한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 안에 지도를 넣어서 방향을 찾을 수도 있었고, 또 러닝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들, 뭐 수영, 자전거 등등 다양한 운동들을 분석해 주기 때문에 철인 3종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필수 제품이 되었었죠. 또 달리기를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랬는데 몇 개월 전에 가민에서 두 개의 제품을 지원을 해주셨어요. 자, 하나는 러너들을 위한 아주 기본적인, 하지만 엑기스가 다 담겨 있는 가장 기본 모델인 55 제품이고, 자, 다른 하나는 진짜 이거보다 더 좋은 기능들을 넣을 수 있을까 싶을 만큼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때려 넣은 하이엔드급 시계예요. 이 두 제품은 가민에서 협찬받은 제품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제일 인상적인 거, 무게. 딱 봐도 작고 가볍죠. 제가 썼던 것 중에 가장 작은 디스플레이와 가장 큰 디스플레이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나죠. 그만큼 작고 컴팩트하다. 그렇기 때문에 가볍다. 물론 그만큼 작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들을 한 번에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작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러너분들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쓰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 55 제품이면 충분하다.
가장 최저가 5, 가민 포러너 55.
오! 오!
좀 금전적인 압박에 가장 <laughs> 저렴한 걸로.
<laughs>
그렇죠.
5 쓰는데 불편함 없죠?
불편함은 전혀 없어요.
그죠, 그죠?
러닝 하는 데는 거의 다 잘 되어 있어가지고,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러닝.
그렇죠. 써보니까 어때요?
어우, 너무 만족해요. 원래는 그냥 일반 워치 썼는데 가민 쓰니까 확실히 운동에 대한 게 cadence랑 심박수 그리고 페이스랑 너무 디테일하게 잘 나와서 좀 cadence가 좀 짧게 나오면은 또 여기서도 제가 뛰는 폭을 좀 더 줄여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너무 디테일하게 잘 나와서 잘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뭐 쓰세요?
저요? 저는 애플워치예요.
오.
<laughs> 하지만 애플워치도 좋아요.
<laughs> 좋지, 좋지.
<laughs> 맞아요.
하지만 오늘 가민 편이라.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테스트 런을 충분히 해본 뒤에 지금은 저희 와이프가 쓰고 있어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laughs> 자주 안 해서 그렇지. 여름 되니까 더 안 하네. <laughs> 자, 그리고 끝판왕. 얘가 얼마나 끝판왕이냐. 자, 우리가 야외에서 달리기를 하거나 활동을 하는 동안 태양광을 받으면 배터리가 추가 충전이 됩니다. 가뜩이나 기본 배터리 타임도 엄청나거든요. 자, 그리고 터치스크린. 자, 이제는 터치가 안 되면 뭔가 답답함을 느끼잖아요. 그런 거를 정확히 반영해서 터치스크린이 가능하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가장 유용하게 쓰는 기능, 이 flashlight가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 달리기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저는 특히 새벽 산행을 많이 가고 하기 때문에 새벽에 별도의 후레쉬를 챙길 거 없이 이거면 정말 충분히 밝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야간에 달리시는 분들 안전에 유의해야 되는데 그거를 반영해서 strobe라는 기능을 넣어놨어요. 달리는 동안 이렇게 계속 깜빡깜빡 해주는 거죠. 조금 더 안전하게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산이나 트레일 러닝을 하시는 분들은 낙상에 주의를 하셔야 되지만 그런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조난 구조 신호를 보낼 수도 있어요. 말 그대로 모험을 즐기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다라고 저는 정의를 내렸어요. 가장 큰 단점은 바로 무게. 처음엔 이거 차고 정말 깜짝 놀랐어. 기존 945 모델이 가장 큰 제품이었는데 두 개를 비교하면 정말 세븐.
그냥 세븐이야.
아, 7X 솔라.
아, 예, X 맞아요. 너무 커요. 저에게 너무 큰 X.
그죠, 그죠. 아니 근데 뭐 945 정도도 충분하지 않나? 왜 이걸 선택하셨어요?
아, 네. 저 배터리 때문에 예, 945에서 예, 또 생일 겸해서 <laughs> 확실히 배터리에 대한 그 이렇게 부담감이나 스트레스가 훨씬 덜하니까 예, 배터리 어쩌다 생각날 때 정말 생각날 때 한 번씩 충전하니까 오히려 945보다는 예, 훨씬 쓰기 편한데 뭐 그래도 무게감 면에서는 245나 945가 훨씬 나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써보니까 어때요? 그죠, 그죠. 맞아, 맞아. 그지. 맞아요, 맞아요.
둘 다 써봤는데 예.
그쵸, 그쵸. 자, 그래서 어떤 걸 사야 돼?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나 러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하지만 그래도 남들처럼 조금 더 체계적인 러닝을 하고 싶어. 심박수도 확인해보고 내 페이스도 알고 싶고, 그런 분들은 가장 저렴하지만 알차게 집약돼서 들어가 있는 이 55 제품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좀 시원시원하게 큰 화면이 좋을 것 같아. 또 조금 더 전문적으로 러닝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45, 255 제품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러닝을 넘어서 다양한 운동들 한다. 특히 철인 3종이나 울트라 마라톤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945가 거의 필수적일 것 같아요. 왜냐면 배터리 타임 때문에. 그런데 이번에 나온 955 솔라 제품은 피닉스하고 비슷한 기능들이 들어있더라고요. 태양광 충전 가능하고 터치 스크린이 된다는 거. 이 포러너 제품군에서는 뭐 모든 기술이 집약된 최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하는 955 제품, 저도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런 끝판왕 피닉스 라인, 끝판왕이라고 하지만 과연 여기까지 갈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러닝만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데 진짜 another level들 있죠. 천상계 사람들, 막 산을 타더라도 태백산맥 종주를 한다던가 그런 분들께는 필수 제품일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러닝만 하시는 분들께는 합리적인 소비는 아닐 수 있다. 그런데 꼭 우리가 합리적인 소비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소위 뽕이라고 하는, 왠지 끝판왕을 차야지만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 많죠. 뭐예요?
저는 MK2i 다이빙 시계를 쓰고 있습니다.
아, 역시 다이빙 하세요?
아니요?
<laughs> 근데 왜 이걸
<laughs> 네, 사실 러닝용으로는 적합하진 않은데 무게도 좀 무겁고, 근데 좀 장비 욕심이 있다 보니까 <laughs> 네.
예. 그러니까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laughs> 일단 제일 비싼 거 사는.
그렇죠. 네, 일단 사보고 보자. 화면도 잘 보이고 손목이 두꺼우신 분들한테는 더 적합하지 않나.
폼 난다고 그냥 얘기하세요.
<laughs> 네, 폼이 납니다.
<laughs> 폼생폼.
<laughs> 네, 네.